자, 2019 타경 54112 강동구 길동에 있는 길동 에드하우징 403호입니다. 감정가 2억 4,600에 시작했지만 지금 한참 떨어졌어요. 1억까지 떨어졌고 전용 면적은 약 9평. 근데 이렇게 한번 보시다 보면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세입자가 2억 2천에 들어가 있어요. 약간 많은 것 같은데, 그쵸? 저는 약간 많은 것 같아요. 자, 매매 시세는 지금 보시면 매매 시세는 2억 2천 정도고 전세는 2억, 거의 뭐 매매나 전세나 비슷한 수준이네요. 예, 거기도 2천만 원 정도 더 플러스 돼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첫 번째 하나 궁금했던 게, 송희연 씨가 임차인이라면 왜 강제경매를 청구할 때 2억 2천을 청구하지 않았을까? 여기 첫째 궁금했고요. 둘째, 임대차 기간이 2016년 8월 29일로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임대차 기간 종료 전에 강제 경매를 실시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대체 무슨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강제 경매를 했을까? 임대차 기간 지나서 해야 되는데, 여기에 궁금해서 판결서 정본을 한번 떼봤습니다. 떼봤더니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하면, 첫째, 이제 이게 임대차 기간 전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되느냐. 그래서 이거는 건물 등기부를 보면 알아요. 건물 등기부를 한번 살펴보면, 자, 2018년 1월 23일 날 강제경매가 들어와 있었어요. 그쵸? 주식회사 미성개발에서 들어와 있었는데 해지됐어요. 근데 요 해지된 사유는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일단 기각당했습니다. 기각. 아마 무잉여 기각이든 기타 뭐 어떻게 됐든 기각 처리됐어요. 예. 요 사유고, 그거 때문에 임대차 반환 청구 소송이 들어온 거고, 그 다음에 5천만 원이라고 생각 들었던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저 뒷장을 한번 살펴보시면 알아요. 내가 그래서 뒷장이라고 얘기했던 부분은 뭔가 하면 2018가단 12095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청구 원인을 보시면 채권자는 서울시 강동구 제403호의 임차인이고, 채무자는 이 부동산의 임대인으로서 채권자는 아래와 같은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현재까지 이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전입일자, 확정일자 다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임대차 보증금 2억 3천만원. 자, 이 내용을 한번 보세요. 그러나 이 사건 부동산은 2008년 1월 23일 부동산 강제경매가 시행되었습니다. 이에 관하여 채권자는 채무자에게 계약 해지 의사를 전달하였으나 답이 없기 때문에 임차주택에 관하여 경매가 개시된 때에 임차인은 이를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것으로 있고, 해지는 도달 즉시 그 효력이 발생하는 바, 이렇게 해서 이 신청을 하여 임대차 계약 해지와 보증금 반환을 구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간단하죠? 저는 뭐 다른 내용이 있을까 싶어서 봤는데 다른 내용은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채권자는 채무자로부터 이 사건 부동산 임차 보증금 2억 2천 중 일부인 금 5천만 원 및 독촉 절차 비용을 합한 금액을 지급하라는 명령을 구합니다. 나는 그래서 이게 궁금해서 왜 5천만 원일까? 그래서 나는 내가 생각 들었던 부분이 아, 이게 5천만 원이 본인 돈이고 나머지 돈은 그 서민주택 안정기금이라고 해서 뭐 공사에서 제공하는 그 1억 7천 정도 되는 돈이 있잖아요. 그게 아닌가 싶거든요. 예, 저는 제가 봤을 때, 아, 요렇게 하는구나. 그러면은 자기가 실제 들어갔던 비용, 요걸 청구하고, 독촉 비용 청구하고, 그 다음에 1억 7천이나 되는 돈은 요거는 보험공사에서 지급한 돈, 요거는 또 뭐 보험공사에서 별도로 나중에 받으라고 이렇게 청구가 들어가는구나. 뭐 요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예.